자, 그럼 스펙트럼의 종류와 특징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놨어요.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먼저 연속 스펙트럼을 볼 건데, 이름이 스펙트럼이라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지만 사실 선생님은 얘네 둘 다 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 얘는 연속 스펙트럼은 빛의 모습이야. 내가 빛을 봤을 때 빛이 실제로 어떻게 있는지 보니까 끊어짐 없이 연속적으로 쭉 분포하는 빛의 띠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빛의 모습이 연속 스펙트럼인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선 스펙트럼은 사실 원소의 정보야. 원소의 정보를 담아놓은 어떤 원소의 지문과 같은 게 선 스펙트럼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다른지 볼게. 이 연속 스펙트럼은 다른 말이 없어요. 햇빛이나 백열등 같은 그런 백색의 빛이 프리즘을 통과해. 프리즘이 뭐야? 왜 그 삼각 기둥처럼 생긴 거잖아. 근데 이 빛이 봐봐. 에너지에 따라서 직진성이 강하냐 퍼짐성이 강하냐 이런 차이가 있듯이 파장에 따라서, 그러니까 에너지에 따라서 굴절률도 달라요. 알겠죠? 이쪽 에너지가 큰 쪽이 좀 더 많이 굴절이 되는 편이고 이쪽이 굴절이 좀 덜 되는 편이거든. 그러면 꺾이는 정도가 다르니까 처음에 백색광은 그냥 같이 직진했지만 프리즘을 지나면 얘네들이 파장에 따라서 굴절률이 다르다 보니까 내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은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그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연속적인 빛의 모습이 연속 스펙트럼입니다. 자, 근데 선 스펙트럼을요, 방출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데, 사실 요거는 우리가 언제 봤냐면은 중2 때 본 적이 있죠. 중2 때 불꽃 반응 실험할 때 불꽃 반응 실험을 하고 그 스트론튬하고 리튬이 왜 불꽃색이 둘 다 빨간색이었잖아. 그래서 그 두 구분 못한다며. 그래가지고 뭐 분광기로 그 불꽃 반응하는 모습을 관찰을 하게 되면 리튬과 스트론튬은 다른 이렇게 라인이 찍힌 선 스펙트럼을 나타내는 걸로 확인한다라고 했었지. 그때 봤던 선 스펙트럼이 방출 스펙트럼이었던 거야. 그래서 불꽃 반응을 분광기로 관찰했을 때 봤던 그 스펙트럼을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뭐 굳이 이거 둘을 구분을 안 하니까 선 스펙트럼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걔는 선 스펙트럼 중에서 방출 스펙트럼이었던 거예요. 그럼 왜 그때 방출 스펙트럼이 나타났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왜 알코올 램프에 이렇게 불꽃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니크롬선에다가 리튬이나 스트론튬, 뭐 리튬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리튬의 시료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가열을 시키잖아. 그럼 내 눈에 빨간색으로 보일 텐데 그 빨간색 빛 속에는 리튬이 들어있지 지금. 그치? 리튬이 가열돼서 태워지고 있는 거잖아. 어쨌든 리튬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럼 리튬이 존재하는 과정에 내가 분광기로 이 리튬을 관찰하는 거야. 근데 이 리튬은 벌써 에너지를 먹은 상태야. 왜 에너지를 먹은 상태냐면 고온이잖아, 지금. 여기 불꽃 반응을 하는 중에 있는 리튬을 내가 관찰하는 거니까 고온의 기체예요. 여기는 고온의 기체 속에 있던 이 리튬이 에너지를 먹었으니까 얘가 어떤 상태냐면 원자 핵이 있고 여기 이렇게 전자가 돌고 있고요. 그러니까 원래 리튬의 바닥 상태는 이런 전자 배치여야 되잖아. 근데 얘가 에너지를 먹은 상태니까 쌤도 뭐 명확하게 이 전자가 어느 궤도까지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쌤 생각에 한 6까지 올라갔다라고 할게요. 그럼 이런 들뜬 상태에 있는 리튬은 불안해. 왜 불안하냐면 자신은 원래 바닥 상태가 편안한데 뭐 고온의 기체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들뜬 상태가 되었고 이 들뜬 상태가 불편한 리튬 원자는요, 계속 끊임없이 이 전자를 밑으로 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알겠죠? 그럼 내리는 과정에서 에너지가 낮아지는 거거든, 이게. 그럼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야. 요 갭만큼. 그럼 그 방출하는 게 리튬이 어떤 전자 배치를 했느냐에 따라서 라인이 위치가 딱 정해져 있는 거지. 왜냐면 리튬의 전자 배치는 언제나 한결같잖아. 그치? 만약에 수소라면 수소의 전자 배치에 따른 선 스펙트럼이 나타날 거고, 리튬이면 리튬, 스트론튬은 또 스트론튬 나름대로의 전자 배치를 하고 있을 거니까 맨날마다 같은 원소면 같은 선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나는 이 방출 스펙트럼을 보게 되는 거고, 그럼 한번 읽어보면요. 고온의 기체에서, 고온의 기체는 이 기체는 딴 게 아니고 원소예요. 그쵸? 고온의 기체 속에 있는 입자니까 이 원소가 웃자다 보니까 자기가 고온에 들어가 있었고 에너지를 얻은 상태에서 불안하니까 끊임없이 얘가 에너지를 뱉는 거야. 알겠지? 원소가 에너지를 뱉는 과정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선 스펙트럼이 방출 스펙트럼인데 모습을 한번 보세요. 모습을 밑에 보시면 여기 봐. 까만색에 밝은 선이 나타나지. 그럼 왜 까만색에 밝은 선일까? 얘는 내가 어떤 빛을 얘한테 주는 게 아니야. 이 빛은 리튬이 방출하는 빛이야. 그럼 리튬은 자신의 전자 배치에 맞는 그냥 특정 파장의 빛을 방출할 뿐이고 걔가 방출하는 빛이니까 이렇게 라인으로 빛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어떤 빛이 관여하는 거 아닙니다. 얘는 그냥 고온의 기체 속 고온에 놓여있는 리튬이 에너지를 먹은 상태에서 불편하니까 계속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이 우리 눈에 빛으로 보였던 거. 이게 방출 스펙트럼이에요. 자, 그럼 흡수 스펙트럼은 어떻게 또 볼 수 있냐면은 지우개를 다 떨어뜨렸구나. 네, 이것도 원소의 정보인데 흡수 스펙트럼도 어떤 이 저온에 놓여있는 기체가 있었어. 기체는 입자니까 어쨌든 원소예요. 그냥 원소가 좀 차가운 곳에 이렇게 모여 있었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뒤에서 어떤 별빛이 있었다거나 왜 우주라고 한다면 별빛이 이쪽을 쓱 지나갔어요. 이렇게 빛이. 외부에서 이제 빛이 있어야 돼, 얘는. 흡수 스펙트럼은 바깥쪽에서 빛이 와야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얘는 사실 빛이 없어도 고온의 기체가 스스로 방출한 거야. 그럼 빛이 왔더니 얘는 지금 어떤 상태냐면 배고픈 상태야. 온도가 낮잖아. 그래서 에너지가 없는 상태인데 누가 빛을 주니까 고마워하면서 자기의 이제 전자 배치에 따른 만큼 자신의 어떤 고유한 파장을 쏙쏙 빨아먹는 거예요, 지금. 그럼 그 빨아먹은 게 여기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어디가 여기 까만 선은 얘가 흡수해버린 거야. 만약에 이 기체가 없었다. 그러면 이거 연속 스펙트럼 오겠지. 근데 기체가 있으니까 기체가 필요한 만큼 갖고 간 거는 까맣게 나타나고 나머지는 그냥 투과한 거야. 연속 스펙트럼처럼 나타난 거는 빛이 그냥 투과한 정보인 거고, 여기 갑자기 까만색으로 나타난 거는 기체, 그러니까 원소가 좀 일부 가지고 간 거죠. 자기가 필요한 만큼 갖고 가서 까만색으로 나타난 흡수 스펙트럼을 볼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얘네 셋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어때요? 연속 스펙트럼하고 선 스펙트럼은 조금 종류가 다른 거지. 그치? 이름만 스펙트럼일 뿐 얘네들은 원소 정보를 알 수 있는 거, 그리고 연속 스펙트럼은 그냥 빛의 모습인 거. 근데 이 방출 스펙트럼에 지금 잘 보니까 선생님 이 라인이 지금 똑같은 것 같거든. 있는 위치나 뭐 굵기나 개수가 뭐 비슷하게 그려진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같은 원소야. 같다면. 왜냐면은 같은 원소라면 전자 배치가 똑같은 거고 흡수하거나 방출할 때 비슷한 똑같은 파장의 빛을 방출하거나 흡수하기 때문에 흡수선과 방출선의 위치나 개수가 똑같다면 그들은 같은 원소였던 거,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